저희가 대전의 멋진 실버타운에 왔습니다. 이 실버타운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또 어떻게 운영되는지 궁금해서 실버타운 대표님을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간단하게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사이언스빌리지 대표 정금만입니다. 저희 사이언스빌리지는 2013년에 대통령께서 지시하셔서 과학기술부에서 정부 수령금을 대주셔가지고 이 건물을 만들게 되었고요. 과학기술인 공제회가 위탁 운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이언스빌리지는 과학기술인 공제회에서 직접 운영하는 직영사업체입니다.
예. 우리나라 실버타운 중에서도 특별한 곳에 해당되는데 거기에 맞춰서 입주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설립한 지 이제 4주년이 되다 보니까 초기에 입주가 조금 부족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아, 예.
그러다 보니까 과학기술인 말고도 그 대전 충청 지역 입주민들을 일부 한 15% 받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아, 아,
근데 다만 그 15%는 이미 벌써 다 찼어요.
아, 그러시구나.
네.
그분들은 정말 큰 혜택이시네요.
네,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사실은 과학기술인들을 위해서 만든 실버타운이다 보니까 저희 이제 회원들 중심으로 또는 회원 가족들 중심으로 혜택을 많이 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이곳이 대덕 연구단지 안에 있는 곳이잖아요.
네.
주변 저희가 보니까 인프라가 끝내주던데 이곳 입지 좀 자랑을 한번 해주세요. <laughs>
아마 여기가 대전에서는 핵심 지역이라고 들었습니다. 대전 유성구 대덕대로 한가운데에 있는 상황이고요. 주변에 연구소들이 다 포진해 있고 가까이에 신세계백화점도 바로 옆에 있고요. 산도 있고 그다음에 하천도 가까이에 있고 병원, 특히 이제 큰 병원들이 주변에 한 5군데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IC에서도 한 15분 거리에서 접근성이 아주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도심 속에 있어서 어느 분이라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네. 처음 와가지고 딱 봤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대표님.
네, 고맙습니다. 네.
시설도 너무 좋고 진짜 또 숨은 보석이 이렇게 대전에 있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다 벌써 찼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때 갑자기 제가 너무 실망스러웠거든요.
<laughs>
저희는 이제 원칙을 딱 세운 게 뭐냐면, 먼저 입주하신 분이 지금 층이 안 좋거나 향이 안 좋으신 분이 입주한 지 6개월이 지나면 좋은 층과 향이 나왔을 때 먼저 제공을 해드려요.
아,
저희가 한 3, 4일 정도 공고를 내서 몇 호실이 비었습니다.
아,
지원하실 분 지원해 주세요. 지원자가 없을 경우에 그 다음에 새로운 신규 입주하실 분들한테 이제 오픈을 합니다.
네.
진짜 이렇게 합리적으로 운영을 하시네요.
제가 또 한 가지 특징적인 걸 발견을 했어요. 생활비가 다른 실버타운하고 비교했을 때 굉장히 가성비가 있었는데 거기에 더해서 보증금을 좀 더 내면 거기서도 또 생활비를 빼주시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 부분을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처음 설립했을 당시에 설문을 했더니 과학기술인들이 노후자금이 좀 부족하다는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보증금도 많이 올릴 수가 없었고 생활비도 많이 받을 수가 없는 구조였던 걸로 지금 알고 있고요.
아,
대안으로 생각했던 게 보증금을 조금 올리면 대신에 지금 현재 과학기술인 공제의 3년 만기 목돈급여 금리율로 할인을 해주거든요.
아, 아,
지금 현재 금리는 4.5%예요. 4.5% 금리로 생활비를 할인해주고 있고 매년 7월 1일자 공시되는 금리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내년에 혹시 금리가 내려가면 생활비가 조금 올라갈 수도 있지만 크게 바뀌지는 않을 거예요.
아, 아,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 목돈 3년짜리 정기예금 이율이 지금은 4.5인데 미국 금리가 자꾸 올라다 보니까 <laughs> 공제에서도 고민하고 있어요.
아,
올릴 것이냐 지금, 아니면 오늘 아마 금리가 결정이 됐을 텐데 그 수준에서 약간의 변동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이너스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생활비를 없이 그렇게 생활하실 수도 있겠는데.
지금 현재 1인 가구 중에 보증금을 3억을 내신 분은 식사비만 내고 계신 분도 계세요.
아, 그러시구나.
네.
네. 정말 합리적이면서 또 우리 입주민 어르신에게는 좋은 혜택인 것 같습니다.
대표님, 여기는 부부가 많이 와 계신가요? 아니면 혼자 계신 분이 많으실까요?
지금 52%가 혼자 계신 분이고요.
아,
48%가 부부 세대입니다.
굉장히 부부 어르신들이 많으신 편이에요.
세대가 많으세요.
부부 세대 많으세요. 그래서 지금 투룸이 얼마 안 남았는데 투룸은 가급적이면 부부 세대를 받으려고
예.
네.
예.
하고 있어요.
보통 일반 실버타운 독신이 훨씬 많거든요. 그런데 이곳은 신축이기도 하고 부부분들이 많이 와서 사시네요.
그러면은 혼자 계시는 분들도 원래는 다른 곳들은 여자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네.
이곳은 어떤가요?
여기는 남성분이 약간 51%, 여성분이 49%좀 그렇게 돼 있어요.
와, 아마 과학기술인 분들이 들어오시니까 남자분들이 다른 실버타운보다 훨씬 더 많으시구나.
네. 네. 저희가 여러 실버타운을 가봤는데 이곳을 이렇게 오며 가며 어르신들도 뵙고 또 식당에서도 뵙고 이래 보니까 분위기가 조금 틀려요. 어쩐지.
아, 그런가요?
네, 그래서 조금 더 동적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네, 좀 그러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평균 연령대가 얼마나 되실까요?
저희가 76세예요. 평균이 76세인데 50대 후반 분도 계세요.
그러시.
배우자분 60세가 넘으셔서 그래서 이제 좀 다양합니다. 58세부터 97세까지.
예, 우리 김낙배 어르신.
김낙배 어머님, 네.
<laughs> 예.
김낙배 어르신이 97세, 그죠?
97세 최고령이시고요.
네.
건강하게 생활 잘하고 계세요.
다른 실버타운보다는 한 10살 낮으신 거예요, 이게.
아, 저희 평균이 낮나요?
<laughs> 예.
네.
다른 데는 80대 후반 실버타운에 들어오셔서 건강하게 사시니까 전체가 다 평균 연령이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한번 실버타운 들어가시면 돌아가실 때까지 안 나가시거든요.
여기가 지금 신축이잖아요.
네.
그래도 이 정도면 그죠? 몇 년 된 거죠?
개원 저희가 4주년, 어제 4주년 행사했어요.
4년, 4년. 아주 신축이죠.
그럼 완전 딱 좋을 때잖아요.
네.
네.
본인도 해당이 되고 부모님도 모실 수 있는 분들이 전국에 많을 것 같은데, 이제 과학기술인이잖아요. 과학기술인이고 또 과학기술 공제에 소속되어 있는 분들은 들어올 수 있는데, 과학기술인에 대한 기준은 계속 유지되나요?
네, 유지되고 있고요. 저희가 정의하기를 과학기술인 공제 회원 대상기관에 재직했던 분들, 회원이 아니고 회원기관에 재직한 분들로 보고 있고, 또 이공계 교수님이라든가 가급적이면 좀 폭넓게 해석하고 싶은데 또 아무래도 제약이 있다 보니까 <laughs> 본인뿐만 아니고 자녀들 자격도 대상이 되니까요.
아, 예. 아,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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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좀 찾아보면 많이 있습니다.
전국에 계신 많은 분들이 해당되실 텐데, 제가 와보니까 시설도 너무 좋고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고 주변 입지도 정말 좋거든요. 대전에 산다면 이 동네에 살고 싶다, 딱 그런 곳인데 거기에 실버타운이 딱 있는 거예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마 연구소에 오래 근무하신 분들은 여기 이 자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더라고요.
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연구소의 핵심 자리더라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아마 인프라나 교통이 아주 좋아서 그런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예. 아마 예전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대전 엑스포 기억하실 거예요. 94년이었던가? 그때 아마 대전 엑스포가 있었는데 전국에서 여기 다 오셨거든요. 바로 그 자리입니다. 거기 딱 그 자리에 이 사이언스 빌리지가 있습니다.
대표님, 하나 궁금한 게 여기는 과학기술인 연관되신
네.
네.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네.
그래서 아까 인터뷰도 해보니까 품위도 있으시고 아주 좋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인생을 정말 멋지게 사시는 그런 또 방법도 막 알려주시고 그랬는데, 그럼 여기는 지금 사실 좀 잘나신 분들이 많으신 거잖아요.
네. 박사님들 많고 의사 선생님도 많고.
네.
네.
대표님 좀 어려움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어디 가서 아는 체를 못하고 있어요. 조금 아는 체 하면 바로 <laughs> 지식이 들통나가지고요.
아니, 대표님도 공학 박사님이신데.
그러니까요. 왜냐하면 이게 또 이렇게 모시는 스텝의 입장이랑 또 틀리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또 그러실 수도 있겠네요.
네.
근데 또 하나는 실버타운 초창기 때 이렇게 안 좋은 이야기를 들어보면 자식 자랑하고 돈 자랑하고 학벌 자랑하고 막 이런 게 굉장히 많아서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다는 분들이, 그래서 나가셨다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요즘은 없나요?
여기에 입주하셨던 분들이요?
네,
여긴 아니고.
그런가요?
근데 이제 다른 곳에, 그래서 이제 저는 여기가 혹시 또 그런 또 쟁쟁한 분들이 많으시니까 분위기가 어떤가 좀 궁금해요.
저는 그런 얘기는 잘 못 들어봤고요.
아.
오히려 제가 입주민들 간에 서로 이제 어르신들 간의 관계는 제가 자세한 건 모르지만 저희를 대하는 태도를 보면 알 수 있잖아요.
아.
직원들을 이렇게 자식처럼 대해주시고 친절하게 감싸주시는 걸 보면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laughs> 저희 어르신들은.
<laughs>
저희가 좋은 점이 또 하나가 있다면 매주 목요일 한 달에 2번 정도 목요일에 저희가 공제에서 하는 골프장이 하나 있어요.
네. 아.
9홀짜리 복지센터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사이언스 골프장이라고요. 거기에 정기 부킹이 돼 있어서 여기 골프 동아리 하고 계신 어르신들이 한 3팀 정도 나가고 계세요. 정기적으로. 그래서 그게 이제 카트를 타고 다니는 게 아니고 수레를 끌고 다니는 건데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되시는 모양이에요.
아. 아.
그래서 굉장히 좀 활동적으로 이용하시는 분도 많고, 저쪽에 이제 저희 요가라든지 필라테스나 라인 댄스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참여를 잘 하세요.
예.
매주 요일마다 아마 프로그램이 가득 차 있는데 적극적으로 이용하시는 분이 많을 거예요.
아, 예. 저희가 인터뷰 우리 어머님 했는데 동호회가 8개라고 하시더라고요.
어머님이요?
예.
가입하신 게.
<laughs> 네.
<laughs> 바쁘시다고.
그래서 바쁘시다고.
저희는 동호회 명단을 관리하지 않거든요.
예.
알아서 그냥.
예, 알아서 하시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분이 몇 개나 어디에 가입했는지는 사실 몰라요.
아. 음.
네. 여기가 분위기가 굉장히 이렇게 중심이 딱 잡혀 있으면서도 굉장히 자유로운 것 같아요. 제가 느끼는 게 맞나요?
뭐 그렇지 않을까요? 따로 통제하는 거는 없으니까 본인들이 다 알아서 자유롭게 <laughs> 이렇게 생활하고 계시고 불편하게 했을 것 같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대표님, 여기 인테리어가 기대 이상이에요.
네.
그리고 특히나 색상이 굉장히 밝고 화사해서 이렇게 어르신들 왜 보시면 약간 연세들이 있기 때문에 깔아앉을 수가 있는데 전혀 그런 분위기를 찾아볼 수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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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없어요. 인테리어를 굉장히 어떻게 이렇게 잘하셨을까요?
음.
혹시 그 노블 카운티나
네.
네.
자곡동에 있는 시그나마우스에 다녀오시면 컨셉이 비슷한 것 같지 않으신가요?
예.
약간
예.
그때 당시에 운영하시던 시설장님이 저희 여기 초대 시설장님이셨어요.
아, 그러셨구나. <laughs>
어쩐지.
그러다 보니까 그분이 컨셉을 많이 자기가 만들어놨던 시설이니까 그 부분을 좀 많이 이제
예.
확실히
음,
하셨어요.
최신축들은 기존에 있던 장점들을 다 쏙쏙 뽑아서 이렇게
맞아요.
네.
구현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처음에 공제가 운영할 때 노하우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초대 시설장은 이제 그때 그분을 저희가 초빙을 했었어요. 그분이 초기 세팅을 하고 직원들 교육을 시키고 모든 거는 이제 거의 다 세팅을 초기 했었죠.
예. 예.
대표님도 너무 인상도 좋으시고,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포근한 느낌이에요. 전체가 다.
예.
너무 좋네요.
분위기 자체가.
고맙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실버타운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식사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저희도 고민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식사를 어떻게 할 건가.
음.
사실은 이제 위탁 사업자가 운영을 하고 있고 저희는 이제 지원을 하고 있는 입장인데 공제 기조는 그래요.
음.
여기에서 마진을 남기지는 않겠다. 그래서 최대한 지원을 해주고 어르신들이 편안하게 식사하실 수 있도록 공제가 지원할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지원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식재료하고 인건비인데, 인건비는 공제가 100% 다 지원을 합니다. 식당의 인건비는 다 지원을 할 거고, 식재료비 부분 거기에 이제 운영 마진 일부는 이제 입주자분들이 부담을 하지만, 비 보셨겠지만 7,000원이잖아요.
예.
내년에는 조금 올릴 생각이 있긴 하지만 저희가 식재료비 부분이 한 60% 이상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적정한 수준으로 최대한 잘 지원할 수 있도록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예. 예.
매주 1회는 특식이라고 그래가지고 특별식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네.
저희가 전액 이제 그거는 공제해서 다 부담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보통의 일반적인 단가에다가 플러스 5,000원씩, 그래서 1인당 5,000원이니까 저희가 1년이면 한 6,500만 원 정도 또 추가해서 식비를 더 드리고 있어요.
아. 아.
그 부분은 입주민 부담이 아니고 다 공제 부담입니다.
아. 아우.
대표님 질문이 있는데 오늘 영상이 나가고 나면 여기가 이제 대기가 막 생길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대기를 다 수용을 해주실 거죠?
수용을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기존에 계시던 분이 자리를 비워주시면 그때 해드릴 수 있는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저희는 여기를 지금 240가구지만 240가구 다 채울 생각은 없고요.
음.
어느 정도 여유를 가지고 움직이셔야 좀 복잡하지 않고 어르신들도 좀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약간의 룸은 좀 둘 거고요.
네.
네, 그렇게 지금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자녀나 누구 친구나 친척이 놀러 왔다.
네.
음.
그러면 묵고 갈 수 있는 방이 내가 좀 좁아요.
네, 게스트룸.
음.
게스트룸이 있나요?
게스트룸 있습니다. 현재 8실, 그러니까 투룸 4개, 원룸 4개인데요.
예. 아, 예.
내년에 조금 더 확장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 중심 대전의 대덕 연구단지 한가운데 정말 좋은 실버타운 사이언스 빌리지를 발견하게 돼서 행복하고요. 오늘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대표님.
네, 고맙습니다. 네.